그래서 서울 시내 인구 주택 문제를 완전히 200만 원을 지어서 해결합니다.
이 공약은 이제 새로 추가된 공약인 모양이네요. 그죠?
이 주택 공약이죠.
예, 예,
이거는 시시한 공약이 아닙니다.
예.
저 청계천 걸어버리고 거기다가 10만 호 이상 지을 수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서민들, 집 없는 사람들, 소시민들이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시간 낭비 이거 없애고 뭐 이런 소상공인들이 대량 주거할 수가 있어요.
예.
이거하고 성남에 가면 서울공항이 있습니다.
예.
거기에 300만 평 정도로 확보해서 거기에 또 한 100만 호의 또 임대주택을 지어요. 그래서 서울 시내 인구주택 문제를 완전히 200만 원을 지어서 해결합니다. 또 용산 미군기지 거기에다가 청년 결혼주택, 결혼만 하면 들어가는 거야. 이혼하면 나와야 돼. 서울 한복판에 용산기지에 이렇게 짓는 거죠. 100만 호
아, 이 100만 원 공급 계획인가요?
공급계.
<laughs>
이 예산을 아껴 쓸 줄을 몰라.
예.
국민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.
예.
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 거꾸로 쓸데없는 국가 땅을 팔아서 국민들한테 논아줘요.
예. 예.
국민들이 살 수 있도록. 그 국민 배당금이 점점 높아 150만 원에서 200만 원이 될 때도 있습니다.
우리가 <laughs> 저도 뭐 오늘 처음 만나 뵙습니다만은 만나 뵙기 전에는 황당한 공약을 많이 <laughs> 내시는 분으로 <laughs> 제가 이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 직접 또 말씀을 들어보니까 상당히 또 일리 있는 말씀을.
네. 아, 그렇습니다.
대선이 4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오늘은 이색 후보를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 나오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반갑습니다.
예. 오늘 허 후보는 사실은 지금까지 이번이 이제 세 번째 나오셨는데 우리 펜앤마이크가 어떤 유튜브라는 거는 좀 알고 오셨죠?
예, 세 번째죠. 예. 이거 그럼요. <laughs>
<laughs> 평소에 펜앤마이크 어떤 저 유튜브로 알고 계십니까?
예. 아이고, 뭐, 많이 알려져 있죠. <laughs> 이게 지금 한번 우파 youtube 중에 한 두 번째 됩니까?
<laughs> 그렇군요.
이게 첫 번째.
어떤 크기가 말입니까?
예.
뭐 크기로는 뭐 한, 예, 두세 번째 되는데 사실상 거의 뭐 우리가 제일 먼저 시작을 했죠.
예. 아, 시작 오래된.
예, 예, 예.
예. 저는 어떻게 보면 가장 좌파예요.
예.
국민한테 150만 원 주려고 하니까.
예.
그렇잖아요. 결혼하면 1억, 3억.
그렇죠. 예.
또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 1억을 주잖아요.
예.
18세 이상은 전부 1억을 받으니까 아마 나이 60대들은 한 4, 5억씩 들어오겠죠.
예.
가족들이 있으니까.
스스로를 좌파라고 생각하십니까?
아, 최고의 좌파죠. 그러니까 제가 박 대통령 돌아오고 나서 민중당에 지금 장기표 씨 있잖아요.
예, 예. 예. 예, 예.
이재오 씨.
예.
예? 지금 총리죠.
예.
이분들이 민중당 출신입니다.
예.
내가 그 민중당에서 시의원 나가고 그랬죠.
음.
그러니까 그 같이 장기 표시하고 이
그러니까 기본 토대는 약간 좌파적 사고를 갖고, 예, 계시네요.
좌파적 사고인데 가장 좌파였는데 또 가장 우파적인 사람이에요.
예. 음,
왜? 상속세 폐지, 증여세 폐지, 양도세 폐지입니다.
음, 음, 음,
가정주부가 집 한 칸 가지고 있는데 그거 좀 올랐다고 그걸 국가에서 싹 뺏어가면 됩니까?
음,
예? 그래서 주택 중산층까지는 주택을 매매하는데 양도세가 없어. 상류층만 있는 거예요.
음,
중산층까지는 양도세를 폐지하겠다. 주택 보유세 폐지. 주택 가지고 있는데 수입이 없어요. 수입이 없는 데는 세금 안 매겨. 그게 원칙입니다. 사업행한 법인세나 사업소득세 이런 걸 받아야지. 가만히 있는 가정주부가 <laughs> 세금 다 내고 모은 돈 가지고 집 사가지고 있는데 집값 좀 올랐다고 그거 팔면 세금으로 또 싹 뺏어가면 양도세 폐지입니다.
음,
또 보유세 폐지예요. 남편 죽고 여자가 가부가 혼자 돈벌이도 못하고 앉아있는데 집 있다고 그거 무슨 에? 보유세 내놔라, 재산세 내놔라 이러면 가정주부가 집 팔아야 돼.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그 불합리한 세금 제도를 피하자면 그 저기 있죠. 재산세 비례 저 지방세를 국세로 통합하고 세금을 바꾸죠.
음,
세금을 재산세 비례 벌금제로 또 합니다.
음,
재산 비례 벌금은 누구든 잡혀가기 싫으면은 벌금을 내면 돼요.
음,
그러니까 벌금 수입이 높아져요.
음,
연간 한 100조. 그러니까 감옥을 선택할래, 세금을 낼, 벌금을 낼래. 그렇게 해야지. 지금은 무조건 징역 몇 년 이래버리면 안 됩니다. 징역형은 사라지고 벌금 제도로. 뭐 때문에 죄수들 감옥에 앉혀놓고 먹이고 입히고 재워주고 목욕시켜주고 그거 왜 합니까?
음.
예?
예. 워낙 공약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환상적인 <laughs> 공약이 많아서 공약 자체에 대한 어떤 뭐 평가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중에 일부는 또 현실에서 지금 쓰이는 공약도 있기 때문에 과거에 아마 뭐 10년 전, 20년 전에는 더 황당하게 많은 사람들이 느꼈을지 모르지 느끼는데 일부는 또 실현이 되고 있으니까.
아, 다 쓰이고 있죠. 다 쓰이고 있습니다. 황당해 느꼈죠. 근데 점점 옛날에는 제 아이콘이 황당이었습니다.
예. <laughs> 예.
지금 제 아이콘은 확실입니다.
아, 예.
확실히 바뀌었어요. KBS에서 나오더라고요.
예.
황당이었는데 허경영의 아이콘이 지금 국민들이 저 사람 걸 다 따라하니까 확신으로 바뀐 거예요.
예. 예. 예.
어찌 미래를 저렇게 정확하게 내다봤을까? 나는 대통령이 되면은 저 청계천 걸어버리고 저거 이제 이명박 씨가 한 거 아닙니까 저거. 그거 가서 뭐 그냥 뭐 실업자들이나 돌아다니는데 확 걸어버리고 거기다가 서민들 주택을 어마어마하게 100만 호 이상 지을 수가 있어요. 일가에서 저 청계천 8가까지 다 덮어버리고 최고급 주택을 50층으로 지어 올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서민들 집 없는 사람들 어? 거기다가 아주 시내 가깝고 장사하기 좋고 그런 사람들한테 월세만 받고 다 줘. 그냥 월세도 싸게. 그래 안 그래요? 그거 뭐 시내 가운데 그냥 한 100만 원 지어놔봐.
그 다음에 청계천을 복개해버려요. 저 물 내려가는 거 차단시키고 바로 그 위에 아파트를 짓습니다. 근데 청계천 물 내려가는 거는 그대로 두고 그 위로 양쪽에서 기둥이 돼가 공법이 특이합니다. 아파트가 올라가요. <laughs> 그래 올라가서 거기에 또 엄청난 시민들이 거기서 살 수 있습니다. 거기는 평수가 작아요. 서민주택을 많이 지어가지고 소시민들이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시간 낭비 이거 없애고 시엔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뭐 이런 소상공인들이 대량 주거할 수가 있어요. 어려운 사람들.
예. 예.
이거하고 성남에 가면 서울공항이 있습니다.
예.
거기에 300만 평 정도로 확보해서 거기에 또 한 100만 호에 또 임대주택을 지어요. 제가 짓는데 그래서 서울 시내 인구주택 문제를 완전히 200만 호를 지어서 해결합니다. 또 용산 미군기지 거기에다가 청년 결혼주택 서울 한복판에 용산기지에 이렇게 짓는 거죠. 100만 호
아, 이 100만 호 공급 계획인가요?
공급계 서울 한복판 청년 아파트. 그리고 이 청년들이 저 부천이나 인천 이런 데서 지하철 타고 하루에 출퇴근 시간이 3시간에서 4시간이야 왕복이.
예.
그죠? 근데 여기 서울 시내 한복판에 이렇게 해놓으면 남산과 한강변으로 연결이 돼 있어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전거 타고 출퇴근 길이 운동하는 시간이야. 자전거 몰고 이 직장에 아무데나 갈 수 있잖아. 서울 시내. 그러니까 버스 탈 필요 없어요. 그리고 이 아파트 단지에 전철이 5개가 있어. 그러니까 뭐 얼마나 좋아요? 그래서 이런 주택을 지어가지고 청년들이 한 100만 명이 결혼만 하면 들어오고 이혼하면 나가고 결혼하면 들어오고 이혼하면 나가는 곳입니다. 거기다가 청년 결혼주택. 결혼만 하면 들어가는 거야. 이혼하면 나와야 돼. 내 말 이해가죠? <laughs> 그러니까 청년들 한 100만 <laughs> 호를 지어서 1층에서 높이가 한 10m 돼요.
예. 예.
그 밑에는 전부 100만 평이 잔디밭이야.
예.
차는 지하로 들어가. 본인이 몰고 못 들어가. 발레야. 차 딱 갖다 대면 차만 대주는 사람들이 있어. 아, 그리고 밑에는 전부 잔디밭이고 자전거만 타고 다닐 수 있게. 50층 옥상은 전부 잔디밭인데 아니 한강에서 서울까지 걸어 다닐 수 있어. 옥상에서. 다른 아파트 동으로 다 걸어 다녀. 다리가 돼 있어가지고. 얼마나 좋대. 위에도 잔디밭. 위에도 자전거 타고 다니고 1층에도 자전거 타고 다니고 차는 볼 수가 없어. 좋아 안 좋아요?
이 공약은 이제 새로 추가된 공약인 모양이네요. 그죠?
이 주택 공약이죠.
예, 예,
이거는 시시한 공약이 아닙니다.
예. 예. 아니, <laughs> 우리가, 저도 뭐 오늘 처음 만나 뵙습니다만은, 만나 뵙기 전에는 황당한 공약을 많이 내시는 분으로 <laughs> 제가 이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데, 직접 또 말씀을 들어보니까 상당히 또 일리 있는 말씀을.
네. 아, 그렇습니다. 이 예산을 아껴 쓸 줄을 몰라.
예, 예,
국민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, 그래서 나는 대통령이 되면 거꾸로 쓸데없는 국가 땅을 팔아서 국민들한테 논아줘요.
예, 예,
국민들이 살 수 있도록. 그 국민 배당금이 점점 높아, 150만 원에서 200만 원이 될 때도 있습니다.
예,
그러니까 예산 150만 원은 미니멈이고 맥시멈은 200만 원도 올라가요. 그 해에 국가가 대형 공사를 안 하면은 국민 배당금이 높아가는 거야. 어떤 데는 160만 원, 어떤 데는 170만 원.
예.
안 받겠습니까?
그래서 이제 재원 조달 방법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70% 예산을 어떻게 절약합니까?
국가 예산 70% 전략으로서 400조가 마련됩니다.
예,
지금 예산에서 70% 전략, 간단하게 말해서 성인지 예산 32조 필요 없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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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남녀 평등, 그거 이제 따질 거 없어요. 남녀가 평등해진 거는 옛날입니다.
음,
이제 어린애 호적도 뭐 자기들 인원해서 올리고 뭐든지 남녀 성비가 잘 돼 있습니다.
예,
거기 32조. 또 그 다음에 출산, 저출산 위해서 45조 쓰죠?
음, 음,
그걸 안 씁니다. 80조. 뭐 그 다음에 이런 국회의원들 줄일 때 한 4조가 들어옵니다. 뭐 그 다음에 저 보시면은 지방세를 국세로 통합해버려요. 지방세도 없어집니다.
음,
지금 지방세가 존재해요. 지방세를 거다가 지방에서 막 써.
음,
<laughs> 이거 나라 망하는 거예요. 지방세를 국세로 통합해서 연간 100조가 더 돌아와요. 재산 비례 벌금제로 바꿨습니다. 그러니까 이재용 같은 경우 이 벌금으로 대체합니다. 감옥에 넣지 않습니다.
음,
재벌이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다. 이럴 때는 벌금이에요.
음,
국민한테 덕이 가야지.
음.
그 사람 감옥에 넣어놨다고 우리가 덕을 봅니까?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병원에 입원시켜주고.
뭐 공약에 대해서 진지하게 <laughs> 논의를 하기는 그렇고 지금 일단 이제 말씀을 듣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렇죠. 시간 때문에. 예. 1억 주면 그냥 받아요. 써먹어, 써먹어.